자, 블라인드를 내려봅시다. 어? 줄이 없네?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블라인드는 줄이 없는 블라인드. 그래서 아이들 목걸림 사고도 없고 작동도 편리하고 미관상으로도 아주 보기 좋은 롤스크린 반자동 방식입니다. 반자동이라고 하면 honeycomb shade처럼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떨어지고 올릴 때만 내가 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롤스크린 반자동은 반대로 아래로 내릴 땐 수동으로 내리고 올라갈 땐 스무스하게 스스로 올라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게 사실 십여 년 전에 이미 나온 제품이었는데 당시 부속이 약간 문제가 많아서 올라갈 때 굉장히 빠르게 팽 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반품이 꽤나 많이 들어왔던 제품입니다. 하지만 이제 부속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 블라인드 제조 기술도 굉장히 많이 향상된 만큼 제품이 전보다 훨씬 좋아졌는데요. 자, 어떻게 생겼고 작동 방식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롤스크린 가로 길이에 따라서 안쪽에 긴 스프링 부속이 들어가고요. 부속 원리가 노출되는 부분 때문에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가로가 꽤 긴 이 정도 이상의 긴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쪽 엔드 캡은 이 스프링의 장력을 조정할 수 있게 드라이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감으면 점점 장력이 세져서 올라갈 때 좀 빠르게 올라오고요. 장력을 좀 느슨하게 하면 아주 천천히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롤스크린이 카바가 없는 특성 때문에 너무 저렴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시스템을 그대로 적용해서 콤비 상카바가 있게 만드시면 더욱더 고급스럽게 롤스크린 반자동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롤스크린 반자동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죠? 줄이 없기 때문에 너무 높은 곳은 불가능하고 손이 닿을 수 있는 곳만 설치한다는 건 좀 안타깝긴 하지만 대신 줄 없이 깔끔하게, 그리고 심지어 작동도 아주 스무스해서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콤비 블라인드처럼 상커버를 씌우고 원단 하단 감싸기까지 한다면 아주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탈바꿈되므로 높이가 좀 낮은 전원주택이나 아이가 좀 어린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으로 롤스크린 반자동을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전 다음번에 더욱 신기한 제품, 다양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Blindmaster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